안녕하세요. 저는 술 좋아하는 중국인입니다. 지금은 한국에서 살고 있고요. 오늘은 또 혼술 브이로그 찍으러 나왔습니다. 지금은 비 내리고 있어서 저는 우산 안 챙겨가지고 이렇게 우산 밑에서 잠깐 서 있습니다. 버스 내리고 십오 분 정도 걸어가야 하는 거리인데 지금은 또 모르는 동네에 왔어요. 차는 완전 개판이죠. 정말 바보 같아. 와, 점, 점점 많이 내리고 있다. 역시 좀 걸어가야 돼요. 여기 식당 되게 많군요. 체인점 말고. 제가 오늘 쪽갈비 먹을 거예요. 사람 적지 않네요. 비 갑자기 많이 쏟아져요. 죄송한데요. 아, 네.
웨이팅 하실 거면
네, 저 혼자인데 괜찮아요?
이 인분만 주문하시면 다- 상관은 없으신데 일단 웨이팅은 여기 써주시면 되세요.
네. 자리가 없어서 지금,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사십사 분입니다. 가는 길에 여기 식당 완전 비어있는 데도 많고 사람 별로 없겠다 싶어 했었는데 아니네요. 여기 맛집인가 봐요. 한 사십 분 정도 기다렸어요. 아, 주문해 보겠습니다. 소주 진로 있어요?
예, 있어요.
진로 하나 그리고 카스 하나 주세요. 밑반찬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 가지랑 양파 절임 나왔고요. 불고기랑 어, 이거 두 가지 소스.
고기를 저희가 구워드릴게요. 드시지 마세요.
네.
여기 아래쪽은 뼈 쪽이에요. 뼈에 열로 태우니까 이렇게 할 거예요. 고기가 익으면 저희가 옆에 빼드릴게요.
네. 드디어 입석하고 쪽갈비 올라왔습니다.
첫 입은 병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음, 그냥 그래요. <laughs> 오늘 소맥 먹을 거예요. 고기 먹을 때는 소맥이죠. 또 이거 브이로그 찍으면서 처음으로 소맥 먹는 것 같습니다. 아직 먹을 수 있는 거 없나 봐요. 되게 맛있게 구워진다. 여기 보면은 여기 살 되게 두툼하고 괜찮더라고요. 숟가락으로 양념 살짝 먹어봤는데 되게 맵더라고요. 와, 술 많이 먹겠다. 지난번에 너무 뜨거운데 장갑 안 껴서 바보 같았어요. 다 익은 거 먹어볼게요. 음, 오, 이거 단맛이 많이 나네요. 육질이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. 갈비살을 되게 많이 씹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되게 부드럽고 하나도 질기지 않습니다. 짠! 이 양념 색깔이 되게 예쁘고 이 밑에는 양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윗부분만 먹고 이 뭐, 밑에는 네, 못 먹겠습니다. 짠! 아, 뜨거워. 음, 안쪽까지 매운맛 잘 되어 있어요. 너무 맛있는데요? 매운맛. 맛집 인정. 짠! 진짜 맛집이나 봐요. 하나만 먹고 이제 매운맛 좀 올라왔어요. 와, 아, 오늘은 사람 많은 편이 아닌가 봐요. 평소에 대기 되게 많고 줄 많이 서야 된다고 들었어요. 방금 밖에 앉아서 <laughs> 여기 단골 손님한테 들었어요. 요즘 비가 많이 내리면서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. 좋은 일이 있어도 뭐 확 기분이 좋다 이런 생각 들 것 같거든요. 여러분은요? 이걸로 비빔면 삶아서 이렇게 먹는 건가요? 이렇게 먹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한 입 도전! 뜨거워! 날씨 안 좋을 때 맛있는 거 먹어야죠. 맛있는 걸로 기분 올리게. 아, 이런 날에 맛있는 거랑 술 조금 먹어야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 같거든요. 저한테는. 여러분한테는 어, 어때요? 제가 사는 지역에 요즘 계속 비 오고 맑은 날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갑자기 동남아 여행 가고 싶어요. 갈 계획이 없거든요. 제가 작년에 자주 갔었기 때문에 맑은 날에 한 삼 일 있었나? 삼, 사 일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. 나머지 날에 맨날 비 오고 아니면은 흐리고 그래가지고 어, 집에 나가기 싫고 불편해요. 지금 장마 아니잖아요. 장마 날이면 비가 막 오고 날씨 좀 좋아지지 않는데 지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동남아 여행 계획하고 있어요. 오늘 갑자기 가는 생각. 날씨 좋은 도시 가야겠어요. 아, 익어서 하나하나 이렇게 놔주었어요. 여기는 좋은 점 진짜 다 하나하나 구워주고 너무 좋아요. 매운 거랑 면, 매운 갈비랑 비비면 먹어볼게요. 이건 먹방 아닌데요? 지금도 밖에 대기하는 사람이 있어요.
맛있는 술 짠! 어떡하죠? 옆 테이블 계란찜 자꾸 먹고 싶어해요. 술이나 먹자. 짠! 완벽한 백수 하루입니다. 늦잠 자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좀 준비하다가 나와서 맛있는 쪽갈비 먹고 술 먹고 너무 완벽합니다. 저는 가끔은 우울해져요. 왜냐면 저는 좀 오랫동안 쉬었거든요. 나이도 있고 그리고 주변 친구들 되게 열심히 일하고 너무 하고 있는 모습 보면은 조금 스트레스 생겨요. 밤에 자지 않고 그런 것 때문에 걱정하는 거예요. 가끔만 그러는데 낮에도 일어나면은 또 괜찮아져요. 여러분은 자신 의심할 때 있을까요? 근데 이런 생각은 제가 예전부터 있었어요. 직장 안 다녀서 그런 거 아니고, 네, 일어나면은 다 괜찮아져요. 짠. 소스 맛있어요. 매운 것도 이 소스랑 어울리네요. 그리고 최근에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. 너무 착하게 살면은 그 사람 이용당할 수가 있다는 생각 들었어요. 저희 부모님은 진짜 저, 제가 알던 사람 중에서 가장 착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. 어, 근데 분들 아마 성격상 아니면 문화 차이상 너무 착하고 자기 친척한테 너무 바보같이 착하는 거 제가 볼 때 너무 싫었어요. 그런 거. 저희 작은 삼촌이 있는데 어, 자기가 문제가 생길 때 예를 들어 자기가 그 중국에서 집 지었을 때 기사님들 다 찾아서 짓기로 했는데 근데 그거 돈도 많이 주는 편이 아니고 그리고 고가 너무 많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기사들은 열심히 일 안 하고 그냥 쉬엄쉬엄 하면서, 근데 작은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한테 그런 말 해봤어요. 아버지가 그냥 휴일마다 그 집 지으러 가는 거예요. 하면은 며칠 동안 회사 안 나가고 집 지으러 도와주러 갔거든요. 반대 보면은 제가 기억나는 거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아빠랑 그 삼촌 집에 간, 간 거였어. 갔는데 그날 비도 많이 맞았고 그리고 선물 같은 거 또, 또 양손 가득 차고 들고 갔는데 그 삼촌이 저희 잠깐 밖에 있으라고 하는 거예요. 비 맞으면서 바-, 잠깐 있으라는 거예요. 그 신발이 너무 더러워서 저희 들어오게 할 수가 없었어요. 그거랑 또 여러 가지 있었는데 이 삼촌은 우리 친삼촌 같지 않다 이런 생각 너무 많이 들었는데 내 아빠한테는 그 사람은 자기 동생이고 뭐뭐 다 해줘야 된다 이렇게 이용당하거든요. 또 삼촌이 돈이 없을 때는 빌려주고 또 뭐 필요할 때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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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근데 또 제가 한국으로 유학 왔을 때는 집에 돈이 없어서 빌려서 와야 되는 상황이고 그거는 빌려주지 않았다. 그리고 심지어 그런 말을 했어요. 제가 한국에 와도 유학 다녀와도 잘 되지 않을 거다. 똑같이 될 거다. 이런 말을 해서 저는 너무 듣기 싫은 거예요. 그거 그런 얘기 왜 하는 거죠? 그냥 저희 집 사람들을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? 돈도 빌려주지 않으면서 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? 진짜 그냥 모르는 사람으로서도 저는 뭐라고 욕할 것, 것 같은데 근데 저희 부모님들 그거 다 이해하고 넘어가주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착하게 살면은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저도 서른 살 다 되고 그런 거 왜 당하는지 알게 됐어요. 사람 너무 착하게 사니까 당할 수밖에 없어요. 만약에 사람 자기만 생각하고 절대 그렇게 당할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. 돈 잘 버는 사람들 절대 그렇게 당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. 왜냐면 그 사람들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행동하고 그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만 있으니까. 그렇지 않아요?
저는 착하게 살면 안 돼요. 특히 외국에서, 외국에서 있으면은 자기 나라 사람 너무 믿으면 안 되는 것 같거든요. 여기는 그런 말이 있어요. 넌 쪽갈비 뜯을 때 제일 섹시합니다. 배도 부르는데 나머지 술 먹고 가려고 합니다. 짠! 너무 배불러요. 오케이, 마지막 한 잔. 짠! 오늘은 오만 원 썼습니다.